초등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윗과 함께 첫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은 사무엘상 1장, 3장을 함께 나눌게요. 사무엘상 1장은 한나가 괴로움을 겪은 이야기, 사무엘상 3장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삼기 위해 사무엘을 부르시는 이야기가 나와요. 오늘은 사무엘상 1장에 나오는 한나의 괴로움을 함께 나눌게요. 한나에게는 두 가지 고민이 있었어요. 첫 번째는 브닌나라고 하는 여인이 한나를 괴롭힌다는 사실. 두 번째는 한나에게 자식이 없다는 거였어요. 이런 어려움 속에서 한나가 선택한 게 있어요. 그것은 기도였어요. 아들을 낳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은 한나의 기도를 이루어 주셨어요. 한나에게 아들 사무엘을 주신 거예요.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어요. 그것은 어려움이 생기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된다는 거예요. 어려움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어려움을 해결해 주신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생기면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움이 생기면 좌절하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